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영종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차를 묶어서 패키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모두 차에 관해서 요즘 시음을 하면은 굉장히 맛있다고 한 편씩 집어가는 차들로 묶어봤어요. 먼저 생차, 운남칠자 공작병, 그리고 숙차, 숙병인 03년 만전숙병, 마지막으로 2013 흠봉황 보이 숙타까지 패키지로 묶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리뷰 시작해 볼게요. 가장 먼저 요 근래 공복 보이차 챌린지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2013 흠봉황 보이 숙타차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이 100g 하나를 매일 아침마다 2컵 이상씩 한 달 이상 꾸준하게 드셔보시기를 권장을 해드렸는데요. 그렇게 아침 보이차 따뜻하게 공복으로 마시는 챌린지를 시작하시고 피부가 촉촉해졌다, 소화가 잘 된다 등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많이 얻고 있고, 실제로 보이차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남간봉황 타 차창에서 무량산 2012년 차 엽으로 만든 보이숙타차인데요. 흠봉황이라고 하는 건 이 남간 차창을 대표하는 브랜드 네이밍입니다. 흠은 이제 금 3개가 모여서 귀하다, 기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봉황 타차는 워낙에 유명합니다. 하관 타차를 만든 임흥운 선생님의 전수자이자 2대 제자인 이세창 창자님이 만든 브랜드이지요. 그래서 실제로 흠봉황 타차 같은 경우에는 보이차 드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인지도가 널리 알려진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 안에 50g에 15,000원으로 같이 묶어봤습니다. 03년 만전숙병입니다. 한 편에 현재 25만원인데요. 패키지 안에는 25g에 15,000원 꼴로 제가 묶어서 넣어봤습니다. 2003년도에 만든 숙차이고요. 만전지구 5, 6급엽 제법 큰 잎을 사용한 장쾌한 그리고 깔끔한 맛이 매력적인 숙차입니다. 국내에 들어온 지 이제 1년 반 이상 지나면서부터 이 차 안에 장향이라든지 그리고 고소한 향, 견과류 같은 그런 고소한 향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맛도 상당히 깔끔하면서도 장쾌한 특징이 있는 숙차입니다. 그래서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패키지에 같이 넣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차인 운남칠자 공작병입니다. 곤명차창에서 생산을 했고요. 맹해지구 4에서 6급 차엽을 가지고 만든 차인데요. 이 차는 한 가지 또 특징이 2007년도에 기납을 했지만 모차는 2004년생입니다. 그래서 무려 3년 동안 모차 존방을 한 뒤에 찍은 차이고요. 처음에 국내에 들어왔을 때는 조금 차가 생차치고는 숙차스러운 면이 있다 했었는데 역시 이 차도 홍인 8892와 같이 국내 적응을 다 끝내니 생차 특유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난향이 은은하게 잘 올라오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매장에서 시음을 해드리면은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생차의 풍미, 그리고 고산미도 적절하게 끝에 살짝 느껴지면서 또 구감이 생차치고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다들 굉장히 맛있다고 칭찬을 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맛보여드리고 싶어서 현재 한 편에 25만원인데요. 패키지에서는 25g에 15,000원으로 맞춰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마지막으로 인천 지역 화폐격인 이음카드 소개해드려요. 이 이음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어플리케이션에서 이음카드 신청을 하신 이후에 카드를 수령하시면 월 30만원 한도 안에서 11% 캐시백이 되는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음카드를 다른 타 지역에서도 발급을 받으셔서 원격으로 이렇게 QR코드로 결제를 해서 조금 더 보이차를 현명하고 알뜰하게 사는 차버님들이 참 많으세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차 이 패키지 관련해서 문의사항은 편하게 매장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